안녕. 예원이의, 아니, 예원이랑 준서 티비예요. 오늘은 아이스크림 장난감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. 모두 준비됐나요?
네.
Let's go!
준서가 준서를 만들래.
어, 잠깐만.
티, 티가 안 나 그냥.
<clears throat> 잠깐, 지금 아니야. 수저 세 개,
티가 주소 네 개 있던데.
초코 막대 아이스크림 한 개, 딸기 막대 아이스크림 한 개, 초코 아이스크림 어, 부터 <laughs> 오렌지 아이스크림, 메론 아이스크림, 바닐라 아이스크림, 딸, 마지막으로 딸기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을 푸는 어, 수저 같은 <laughs> 네, 푸는 거입니다. 이름은 잘 모르지만 아이스크림 컵 두 개, 아이스크림 과자 콘 두 개,
이것도
딸기 과일 두 개, 레몬 과일 두 개, 오렌지 과일 두 개.
다 두 개씩 들어있다.
<laughs> 아, 이씨.
알려도 있잖아.
어.
여기도.
어, 얼음이 많네. 그치?
아니 너무 많아요.
얼음.
아니 엄청 많아요. 못 쓰겠다.
초코 두 개. 초코 두 개.
초콜릿 쪽인데 초콜릿 두 개. 커피라고요?
커피. 어, 일단 커피. <laughs> 몇 개인지 못 쓰겠습니다.
커피 커피 다섯 개인데. 이거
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진열장이 들어있습니다. 먼저 아이스크림 진열장에다 레, 메, 여기 순서가 적혀 있는데요.
준서 만들고 싶어.
맨, 맨, 일단은 다 보여야 되니까. 여기 맨, 맨 앞에는 오렌지, 오렌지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네. 아, 우리 준서 이거 엄청 재밌겠지?
응.
아, 누나도 너무 떨려. 그 다음은 메론맛. 그 다음은 뭘까?
메론맛.
바닐라네, 바닐라. 다 갖고 올까?
그거 발레, 이거, 이거, 이거 근데 레몬 아이스크림인데, 레몬.
다 갖고 올까? 어, 이거는 바닐라야.
응. 레몬 아이스크림.
바닐라야. 여기 바닐라.
이거, 이거 오렌지 그려져 있는데, 줄, 오렌지 그려져 있는데, 여기.
초코. 아니. 어, 안 줘. 안 나와, 너. 딸기맛. 그 다음에 맨 밑에는 그릇과 맨 위에는 이렇게 콩과자. 여기에는 이렇게 초코맛 아이스크림. 그 옆에는 딸기 막대 아이스크림. 그 옆엔 이걸 어떻게 잡는지 알려줄게요. 이거 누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시범을 한번 드-, 보여드릴게요. 컵을 이렇게 쏙 꺼내. 짠. 그 다음에 수저를 꽂아주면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역시 지금 여름도 다 돼가는데 음, 덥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만드는 거예요.
네, 이것도 필요해.
네, 이거 통도 필요하고요. 더. 막대 아이스크림들 옆에는 수저 세 개. 아, 근데 여기 보면 여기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잠시만, 잠깐만.
여기 레몬 두 개.
어, 기다려. 기, 아, 기다려. 기다려. 아, 기다리라고. 아, 좀 붙어, 그리고.
떴다.
그 다음에, 어, 여기 하트가 돼 있어요. 하트. 네, 하트.
누나 그거 도족하게.
그리고 여기 두 개는, 요 두 수저는 딸기가 돼 있어요. 그쵸? 아주 여러 색.
그리고 레몬 두 개.
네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자, 잠깐만.
딸기도, 아, 아.
제, 미안.
아.
여기는 얼음 넣는데, 여기는 초코와 커피 넣는 대로 하겠습니다. 해보세요.
딸기, 딸기, 딸기 두 개.
<laughs> 오렌지 두 개.
아, 아, 어느,
얼음도 투하. 이렇게 하면 진열장 완성!
주소 앞에다 해.
응, 어. 근데 여기 시청자분 안 보이잖아. 그치? 어, 어린아이라 가지고 하지. 자, 누가 손님 할 거야?
주소.
어, 해봐.
아, 아 아니, 앞으로 와야지. 아, 어. 자, 뭐 드릴까요?
딸기 아이스 컵에 콘에다 딸기 아이스크림 주세요.
네.
딸기 아이스크림에다 뭐 초콜릿 올려서 주세요.
네. 아, 좀 붙어. 안 보여. 딸기 아이스크림을 이렇게, 이렇게, 아이고. 아, 다시. 아씨. 이렇게. 오, 잘 됐다.
초콜릿 올려서 주세요.
네, 잠시만. 이렇게. 요거, 아씨, 좀 붙어. <laughs> 여기, 이거는 과자라 가지고 수저를 안 꽂아도 될 것 같아요.
텄어.
그치? 오, 너무 먹음직만 해요. 저 먹어도 되죠? 먹어요?
다 먹어도 돼요.
<laughs> 여기 있습니다.
진짜 먹으면 돼. 아,
아이고, 어, 어, 다시.
근데 이건 벗겨도 돼요.
아이고, 아,
여기 안에다 돼요.
어, 어, <laughs> 어, 제발.
들어가세요.
아, 아, 초코가 자꾸 들어가요. 어떡하지?
얼음을 넣어야 돼요. 줘봐요. 줘봐요.
얼음을 넣을까요? 저기요, 손님. 손님이 더 잘 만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잠깐 빠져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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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안 보이잖아.
잠깐 빠져주세요. 아이, 괜찮아. 잠깐 빠져주세요.
주워 볼게. 주워 보여. 누나 그럼.
주사.
모모카.
자, 얼음 다시 원래대로 해놓고. 어머, 이번에는 호비 손님이 왔네요.
누나 여기 잘렸다, 여기.
아, 괜찮아.
여기 둘 다 잘렸.
괜찮아. 이번에 호비 손님이 왔어요. 호비 손님 뭐 드릴까요? 어, 저는 막 이거 초코 막대 아이스크림 알아.
누나 눈 잘렸어.
초코 막대 아이스크림이랑 주황색, 이게 무슨 맛이었지? 오렌지야. 아, 오렌지 마-, 아이스크림 컵에다 주세요. 물론 수저도 필수. 네, 잠시만 기다리세요. 오렌지 맛 아이스크림을 콘에다 맞죠? 네.
컵이라고 했는데
아, 컵. 마, 말을 잘못했네요. 이렇게 놓고 요거. 뭐 여기서 토핑할 건 없나요?
고기라.
없어요. 아, 네. 여기 있습니다. 드디어 내가 기다리던, 드디어 내가 기다리던 오렌지와 초코 아이스크림, 초코 막대 아이스크림. 너무, 아이고. <laughs> 너무 내가, 너무 내가 울컥하고 싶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원래대로 다시 놓고 또.
나, 나 또 장난감 가져올게.
오늘 어땠나요? 아이스크림,
아, 또 장난감 하고 싶어.
아이스크림 놀이. 잠깐, 잠깐만요. 오늘 아이스크림 놀이 참 재밌었죠? 그러면 예언이와 준서, 준서 어딨어? 준서야, 준서야, 준서야.
갔다. 화장실 갔어.
화장실 갔나요?
네.
네, 화장실 갔으면 뭐 어쩔 수 없지. 오늘 그럼 다음에는 준서는 없지만 <laughs> 준서는 없지만 준서와 누나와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.
<laughs> 근데 안 그랬어.
물론 물론 지금 준서는 없지만 준서와 모두 모두 안녕.
아, 엄마, 그러지, 그러지 마. 또 할 거야. 근데.